여자 여우짓 끝판왕 본 적 있어. 야, 근데 이거는 보고서 진짜 대가리 한 대 맞은 것 같더라. 야, 이거 여우짓이구나 하고. 뭐냐면은 손 대볼래? 어? 너 성형한 거 잘됐다. 이거는 개초짜야. 개씹 초짜. 진짜 고수는.
별 생각 없이 여자애들이랑 연락하는데 맨날 여자애 혼자 썸 타길래 왜 그러나 했는데 친구들이 대가 연락하는 거 보고 니 그거 습관성 flirting이라고 뭐라 함.
그러니까 어떻게 연락하는데 너는
휴대폰에 알림 떠 있는 걸 못 봐서 답장도 거의 바로바로 해주고 뭐하냐 물어보면 장난으로 네 생각? 이런 식으로 대화를 자주 하긴 해요.
네 문제를 네가 진짜 모르는 거야? 너는 듣고 싶은 말이 뭐니? <laughs> 이것도 웃긴 게 봐봐요. 진짜 내 말과 행동들의 오해가 사갖고서는 내가 의도랑 다르게 얘를 꼬셔버리니 고민이에요. 이런 사람들은 방송 와서 안 물어봐요. <laughs> 이런 사람들은 아, 네 생각을 안 하면 되겠다. <laughs> 앞으로 이성한테 네 생각 하지 말아야지. 근데 와갖고 네 생각이라고 해서 그런 것 같아요까지 얘기가 나온 건 뭐야 씨발. 그러면은 이미 원인과 결과를 다 알고 있잖아. 원인을 모르는 것도 아니잖아. 승주가 그 얘기했잖아. 장기 연애를 오래 하면은 연애 세포가 죽는다고. 그 왜 그런 줄 알아? 연애를 하다 보니까 일부러 여기에 배리어를 만들어. 이게 만들어 놓고서는 뭔가 말하기 전에 한마디 생각하는 거지. 아, 이 얘기하면 오해하겠지? 뭐 예를 들어 시끄러운 데야. 귓속말 하려고 하다가도 아, 여기서 귓속말 하면 오해하겠지? 이러고 안 하고 이런 거란 말이야. 근데 너는 그런 브레이크가 없잖아. 모르고 안 밟을 수 있어 처음에는. 근데 이제 이걸로 문제가 됐다 이러면 브레이크 밟으면 되잖아. 근데 뭐가 고민인 거야 도대체 여기 와서. 그만해!
아는데 그 반응이 재밌어서 안 고쳐져요.
이제야 솔직해지셨구만 이 씹새. <laughs> 모르겠어요가 아니었네. 아, 이거 방송하면서 이런 고민 한두 번 들어본 게 아니라서 그래. 근데 결국엔 다 이거야. 처음에는 다 왜 저를 오해하는지 모르겠어를 시작해. 결국에는 아 씨발 재밌는데 어떡해 너. <laughs> 아니 뭐 그 재밌으면은 그러고 사셔야죠. 어떡해요. <laughs> 내가 어떻게 고쳐줘. 만났고 네가 여자 꼬실 때마다 내가 대가리 통통 쳐줄 수도 없고. <laughs> 그거 고치는 법은 좆대 보면 돼. 진짜 좆대 보면 돼 진짜로. 핸들이 고장나는 8톤 트럭을 잘못 건드려가지고 한 몇 개월 시달려봐야지. 아 씨발 이제 함부로 여지 주면 안 되겠다. <laughs> 진짜로 얽히면 안 되는 사람이랑 아주 그냥 제대로 얽히고 설켜갖고 좆고생을 해보던지 아니면 지가 반대로 당해보던지 둘 중 하나야 저거는.
형이 말한 두 돈반에 현재 치이고 있어.
그래 잘 당하고 있네. 네 여보야. <laughs> 다 인과응보야. 다 너가 쌓아온 원인에 대한 결과임. 그리고 계속 그러고 살다 보면은 네가 여기저기 이사 다니고 전국구로 놀 거 아니지? 동네에 소문나. <laughs> 네 주변 지인들의 소문나. 뭐 처음에 이 여자한테 막 콕 찔러 봤다가 아 뭐야 아 씨발 난 너무한네 이러고 네 주변에 네 인간관계 풀이 존나게 넓을까? 아무리 넓어도 네가 몇 년 그렇게 하면은 이제 다 소문이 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뭐. 근데 그런 일 당해놓고 왜 못 고치냐고? 저거 애정 결핍이. 내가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을 설레게 함으로써 나의 가치 증명을 하는 거야. 아, 내가 이렇게 사랑받고 있다. 어쩔 수 없어. 저거 병원 가야지 진짜.
그러니까 이게 남자만 저런 애들이 있는 게 아니야. 여자들도 저런 애들 있어. 내가 항상 주인공이어야 되는 애들. <laughs> 틱톡에서 봤는데 여자 무리 중에 그런 애들이 있다며. 항상 가운데 앉아야 되는 애가 있다며. <laughs> 여자들 중에 그런 애들이 있대. 근데 나는 전혀 모르는 얘기였거든. 댓글에서 여자들이 공감을 진짜 많이 하더라고. 어? 나 여기 안쪽에 앉으면 안 돼? 어, 나 여기 안에 앉았으니까 너가 물 같은 거 가져와주면 안 되나? 뭐 이런다는데 진짜야? 아, 그리고 또 틱톡에서 본 여자 여우짓 끝판왕 본 적 있어. 야, 근데 이거는 보고서 진짜 대가리 한 대 맞은 것 같더라. 야, 이거 여우짓이구나 하고. 뭐냐면은 손 대볼래? 어? 너 성형한 거 잘 됐다. 이거는 개초짜야. 개씹 초짜. 진짜 고수는 내 친구 너무 이쁘죠? 얘 좀 장원영 닮은 것 같아. <laughs> 이게 순수한 마음에서 나오는 게 아니더라고. 이게 왜? 이게 왜냐고? 봐봐. 남자들은 몰라요. 지금 모르잖아. 남자들은 모르잖아. 내가 이렇게 생겼어. 누가 봐도 이렇게 좆같이 생겼는데 이러고 이제 남자들이랑 놀고 있는데 갑자기 아, 우리 민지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장원영 닮은 것 같아. <laughs> 근데 이거를 진짜 진심으로 응원하고 진심으로 약간 우리 민지 너무 이뻐 죽겠어라는 그런 바이브로 얘기를 해야 돼. 아, 우리 민지 진짜 장원영 닮은 것 같아. 어떡해. 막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남자들 어떡하겠어. 남자들이 거기서 이제 술 먹다가 뒤질래? <laughs> 네 눈에 씨발 저게 장원영으로 보여? <laughs> 야, 이거 장원영의 장첸이잖아! 이러면 이제 민지를 가만히 있다 쳐맞는 거라고. 그리고 이제 난 민지보다 이쁘지 이제 이러고 있는 거야. <laughs> 남자들이 얘를 까게 만들면서 이제 나를 높이는 게 아니라 얘를 내림으로써 그 평균치가 낮아지니까 내가 높아지는 그 효과를 노리는 거지. 씨년들. <laughs> 남자 여우짓 비슷한 거 뭐 있냐면은, 아, 근데 이거 여우짓을 하기는 애매해. 뭐냐면은 여우짓을 해야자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게 본능적인 문제인 것 같은데 그런 애들 있지. 얘를 까므로써 얘를 웃음거리로 소비시키면서 내가 이 분위기를 주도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죠. 특히 여자랑 있을 때 일진이잖아. 아, 그니까 남자 사이에 서열 문제 이런 거랑 다른 거야. 원래 잘 두드려 맞는 샌드백 역할, 원래 좀 패는 역할, 이거랑 좀 다른 거야. 그냥 인간관계에서 말고 여자랑 있을 때만 그런 애들이 있어. 여자랑 있을 때만. <laughs> 그냥 맞는 게 재밌는, 잘 맞는 애, 잘 패는 애, 이 둘은 시너지가 좋죠. 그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둘이 그냥 똑같이 평소에 그냥 친구인데 여자랑 있을 때만.
남자들 중엔 남자랑 있을 땐 눈 잘만 뜨다가 여자만 옆에 앉으면 눈에 먼지 들어간 것 마냥 초롱초롱 깜빡깜빡 많이 하는 애들 있음유.
아, 그거 둘 중 하나임. 눈이 갑자기 초롱초롱해지던지 갑자기 탁해지던지. <laughs> 이거 컨셉별은 아니에요 이거는. 갑자기 이제 멜로 눈깔 되는 거지. 직접 해본 flirting 있냐고요? 저요? 저라고 먹겠습니까? <laughs> 내가 한 flirting? 뭐 있지? 저도 눈깔 조카 있던 적 있죠 뭐. <laughs> 사람 사는 거 똑같지. 몰래 술잔 빼준 적 있냐고 없냐고? 있겠지. <laughs>